여호와의 날은 반드시 그것도 가까운 시일 내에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스바냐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시죠. 그 날은 멸망의 날임과 동시에 구원의 날이 될 것이다. 그래서 이 장 일 절, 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수치를 모르는 백성들은 하나님께 돌이켜 회개해야 하고, 또 겸손한 자들은 더욱더 하나님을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해야 한다 라고 강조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든지 다 양면적인 모습이 있죠. 다 의미가 각각 다 달리 있습니다. 우리는 한편만 보고 좋다, 또 좋지 않다 이야기하지만 다 장단점이 있어요. 특별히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에 대해서는 거의 진리는 누구에게나 보편적으로 다 동일하게 적용되기 때문에 이러한 양면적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날은 회개의 기회를 제공해 주실 뿐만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을 구원하시는 그러한 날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사 절 이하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주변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을 교만하게 괴롭혔던 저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저들이 받을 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먼저 사 절부터 칠 절까지 보면 블레셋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합니다. 가사, 아스글론, 아스돗, 또 에그론, 이런 지역들은 블레셋의 대표적인 도시들이죠. 그 블레셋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이들은 이스라엘을 지속적으로 적대시했던 민족이죠. 이 성읍들이 어떻게 됩니까? 버림을 당하며 폐허가 되며 쫓겨나며 뽑히리라 라고 사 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말 단어만 봐도 얼마나 불편하고 또 고통스러울지를 충분히 짐작하죠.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 이스라엘을 적대시했던 블레셋에 대해 하나님이 이러한 심판을 내리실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해변의 주민 그렛 족속에게 화 있을진저. 이러한 이야기들을 통해 하나님이 강력하게 저들을 심판하실 것. 그 심판함을 통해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저들은 멸망하지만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 남은 이스라엘 유다 족속이 그들을 차지하게 되고 그들의, 그들 안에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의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해가요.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 그 공의로운 심판에 의해 택함받은 백성들은 오히려 구원하신 그러한 일들을 이뤄가신다 라는 거죠. 팔 절 이하에는 모압, 암몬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모압의 비방, 암몬 자손의 조롱, 얼마나 이스라엘을 괴롭혔습니까? 이스라엘을 모욕하고 비방하며 그들의 경계를 침범했던 모압이나 암몬에 대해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들이 이러한 조롱과 또 비방의 말을 했던 핵심의 이유가 뭡니까? 그들의 교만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교만 때문에 모압과 암몬을 심판하는데 마치 소돔과 고모라처럼 황폐하게 하실 것이다. 그래서 그들의 땅은 소금 땅이 되고 영원히 황폐해질 것이다. 그러니까 어쩌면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으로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며 좀 이러한 비방이나 또 조롱하는 말을 들을 수도 있잖아요. 교만하고 악한 자들로부터 이러한 어려움에 처했을 때에 우리 안에 소망을 간직해야 하는 것은 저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주님을 의지해야 되고 주님 은혜 안에서 우리가 더 겸손히 우리 자신을 낮춰야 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스바냐 선지자는 하나님의 이름이 온 열방 만국에서 존경받게 되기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교만한 자들을 심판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드러내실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십일 절에 보면 처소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모든 해변 사람들이 각각 자기 처소에서. 오직 하나님만이 홀로 영광 받으시는 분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죠. 또 십이 절 이하에는 구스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해요. 구스 사람들아, 너희도 내 칼에 죽임을 당하리라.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동쪽, 서쪽에 있는 여러 민족들, 특별히 구스, 또 그리고 앗수르, 이러한 나라들 역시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다. 구스 사람들은 칼에 죽임을 당할 것이고 앗수르도 황폐해져서 들짐승의 거처가 될 것이다. 특별히 당시에 가장 강력한 나라라고 하는 앗수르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가 메마른 땅과 같이 될 것이다. 아무리 지금 풍요로운 것 같아도 하나님이 없는 풍요로움은, 지금 뭔가 성공한 것 같고 명예를 얻은 것 같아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는 명예와 부, 풍요로움은 큰 의미가 없죠. 왜 앗수르가 이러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나? 아니면 앞에 나와 있는 모압이나 암몬도 마찬가지고 또 블레셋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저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나? 결국은 십오 절에서 이야기해요. 그들이 마음속에 어떤 생각을 갖고 있습니까? 어떤 마음을 품고 있어요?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라고 하는 이러한 이방 족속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 마음의 생각, 품은 뜻이 오직 자기들만 있는 거예요. 나만 있는 거예요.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라고 하는 이러한 그 교만함, 이 황폐하여 들짐승이 엎드릴 곳이 되게 하는 핵심의 이유, 원인이고, 지나가는 자마다 비웃으며 손을 흔드는 조롱의 거리로 전락하게 되는 핵심의 이유, 원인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교만하고 안일한 모든 족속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철저하게 나타날 것인가 라는 것을 스바냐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방 민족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이러한 심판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얼마나 온 열방에 대해 이런 일들을 이루어 가실지를 우리는 생각하게 되죠. 오늘 본문에 나온 여러 이방의 나라들은 당시에는 강력한 힘을 갖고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대적했던 세력들이잖아요. 이러한 세력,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어떤 세상의 권력도 하나님의 권위 앞에서는 무의미하다. 그래서 우리 인생 모든 피조물이 살 길은 겸손밖에 없어요. 하나님 앞에 겸손하지 않으면 그 어떤 것도 의미가 없다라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의 주권이 온 세상에 미치고 있으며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모든 교만한 자를 심판하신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깨달아 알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교훈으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택하신 백성을 괴롭히는 자들은 반드시 심판하신다. 택하신 백성의 구원을 위해서는 백성을 대적하는 세력을 심판하실 수밖에 없어요. 두 번째, 교만은 하나님 앞에서 가장 큰 죄악이며 멸망을 불러온다. 오늘 본문에도 교만이라는 단어가 몇 번 나오잖아요. 또 교만을 상징하는 태도, 행태들이 여러 차례 등장하잖아요. 왜 저들이 멸망을 당하게 됩니까? 다른 이유가 아니에요. 그 교만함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 하나님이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멸망의 핵심의 이유 역시 뭡니까? 교만 아니에요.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어떤 것을 섬기고 그래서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이든지 이방 족속이든지 간에 하나님의 심판의 핵심의 이유는 저들의 교만 때문이다. 다시 하나 생각해 보면 세상의 어떤 권력도 하나님의 통치를 거스를 수 없다. 왕조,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뭐 오백 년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오백 년이 뭐합니까? 반드시 끝나는데. 뭐 독재 이야기해요. 아무리 독재해도 유한할 수밖에 없어요. 천년 만년 할 수 없어요. 어떤 권력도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진리, 선을 거스를 수는 없어요. 마지막 한 가지 더 생각하면 하나님의 심판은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온 천하에 드러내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방 족속들을 심판하심으로 인해서 각각 자기의 처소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라고 하는 십일 절 말씀과 같이 이방의 모든 족속들, 모든 인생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그 뜻에 순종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 영광을 드러내는 거죠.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딱 두 종류의 부류, 사람을 보게 됩니다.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든지, 거역하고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든지, 두 부류밖에 없어요. 선한 도구로 쓰임받든지 악한 도구로 쓰임받든지. 오늘 우리의 포지션을 우리가 잘 생각해야 돼요. 정말로 내가 하나님의 영광과 기뻐하신 뜻을 위해서 선한 도구로 쓰임받고 살아가고 있는지, 이러한 깊은 묵상이 오늘 우리의 삶을 보다 더 분명하고 바르게 하나님 선하신 뜻대로 세워가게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앞에 늘 겸손히 낮아져서 교만한 자들의 행태를 반면교사 삼고 정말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 영광을 위해 더욱더 힘있게 살아내는 그런 귀하고 복된 한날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